갑시다. 아, let's go. 가보자.
게임을 찾았습니다.
Let's go. 아, 또 양보하는 삶이야. 또 양보하는 삶이야. 아, 야, 뭐야? 야, 저 삼십칠 등 뭐냐? 아니, 갑자기 큐가 이렇게 높아져?
여기까지.
나이스.
아, 피망 피망 조심.
어, 스나이퍼 소바 헤븐?
재장전 중.
버드설 할게요.
재장전 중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야, 나이스. 뭐야?
저쪽 킬
아무것도 안 해도 이기는데.
셰리프 누구 가질래요?
아, 두고 하길 잘했는데? <laughs> 어, 애들 개 잘한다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고맙다. 아, 팀원들 잘하는데? 좀 도구할 맛 나지.
드론 간다.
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가 간다. 저도 피망 맞춰 쓸게요.
킬조 여기 A 세팅.
못 가, 못 가. 다, 다른 데가
맞아야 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이.
중앙에서
공키고 같이 하면 되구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 아, 잘했다. 아니, 이거 one way가 되네? 나 몰랐음. <laughs> 오늘 one way 되는구나. 그냥 했는데 저게 되네. 어, 처음 알았다. 오늘도 하나 알아갔죠? 나이스. <laughs>
와인 몰라.
야, 에이셋.
아, 오늘. 나이스.
아이고.
옮겨도 돌려도 되나? 그럼 A 두 명.
돌린 사운드 내볼래, 오면은? 뺀 사운드? 뒤.
킬조이 하나 더 있어.
지금
시장 오는 거 몰라.
이제 돌려야 하는데?
여기야.
기억 안 해도 돼. 천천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재장전 중.
아, 좋았다, 좋았다. 나이스, 나이스. 나도 마냥 버스는 타진 않아. 예. 가끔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 돼. 예. <laughs> 와, 나이스.
나이스.
이거.
아직 몰라, in 안 했어.
아, 사각지대 쓸게. 총 먹었다. 응? 빠졌다.
하이 미드 가릴게. B link 먹을래.
오멘도.
훨씬 많아.
명 됐다? 두 명?
너 한 명?
아, 둘 다, 둘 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이제 누가 살려?
아,
엥, 왜 이래.
어.
메인 둘 다.
백이십사.
Mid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, 뭐.
Nice.
High mid에 보였다가 안 보이면 main으로 올 거 뻔하죠. 아, 초월자 갔다.
수비팀 승리.
으아. 아, 나 드디어 왔다. Nice. <laughs> 좋아요. 아주 좋아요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어, 로터스 잘 됐다. 가보자.
그냥 앉아서 쉬어. 내가 해결할게.
Let's go. C 킬조 일단 C 올. 아, 폭포 빼고 왔다. B 올려도 될 듯. 내가 C 신호줄게.
B 가도 되는데.
B 올리자 이거.
아, sorry.
씨티 하나.
이 피망 쓸 수 있나? 아. 우리 근데 못 가냐?
빙빙빙.
레이나 A였어.
무리하지 말고.
시컨에 하나.
단 시작이다.
연막 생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A였던 애. 링크 조심. 아니.
무리하지 말자.
엄.
무리 안 해, 무리 안 해.
절약왕.
얘 궁이야? Nice.
Nice. 아하, nice. 한 건 했다.
알았지?
아이고.
내가 볼게.
아,
궁극기 준비 완료.
준비 완료.
아, 다 빼봐 이거 빼봐.
오케이, 오케이. B 올린다?
B 조심. 우리 스카이 공 써가지고 올 거야 어차피.
나 쓴 거다,
A둘, A둘.
아 이거.
C가 그냥.
아, 여기 숨어있다, 소리. 아, 저걸 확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상대. 이쪽.
아비.
여기 까비 sorry. 아, 킬조이를 내가 생각 못했다. 아, 킬조이까지 잡았으면 할만했는데.
나온다 B main. 나왔다. 하나 둘 셋.
이러면 C 그냥 가도 되겠다.
B B B B.
그럼 나 flanking 돌게.
빙, 나 빙
C로 뭉쳐봐.
시가다. 이제.
야, 올라간다.
Nice.
어.
취소, 취소.
뒤에 조심.
씨티 오멘이야, 씨티 오멘.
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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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 티피 취소, 티피 취소.
오케이, 싸우지마, 싸우지마. 내가 잡, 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. 둘 다 여기다, 둘 다 여기다.
신호 줄게, 신호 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나이스.
Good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
까비.
무결점 플레이. 무결점 플레이.
와, 미친.
왜 내가 졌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알았어, 여기 뿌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친. A로.
같이 해, 가, 같이 해, 같이 해, 같이 해.
절야광 달성.
Nice, nice.
Nice.
아, 그래도 밀어서 다행이다.
없어.
C 조심. 야, A 온다, A 온다.
A 조심, A 조심.
A 셋, A 셋.
오멘이랑 스카이랑 해봐. A 가봐.
야, retake 하자. B 남아있어야 돼.
더 잘 숨었어야지.
또 이거 문 깰 수도 있거든.
A.
우리 진짜 retake 하면 돼. 더 이상 인원 소실 하지 말고.
천천히, 어, 천천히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킬조 A main. 오면도 있.
나 블라인드.
아, 소리.
뭔데 이거?
여기 왼쪽, 왼쪽. 야, 델타다, 델타, 오른쪽. Nice, nice.
어, 뭐야 여기 연막 이게 계속 보시.
A 레이나 있어?
A 가봐.
아직 있어. <laughs> 어쩔 건데?
레이즈 담아봐.
저 벽 뒤에 있어.
얘 lurking 거 같은데 A는.
맞다, 둘, 셋. A 셋.
어, 원타.
Retake 보자. 스카이 살 수 있나? 아, 못 살.
여기야. 조심해.
도망치는 게 좋을걸? 하나 찾았고.
아,
나 그냥 걸릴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레이즈 폭 때문에 나무 들어갈라 했는데.
야, 그냥 천천히 천천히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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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진짜.
나무에 레이나 있어. 킬조이도 있고.
지금 하자, 지금 하자.
아, nice, 다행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다행이다.
나이스, 깔끔하다.
이야, 좋다.
좋았다, 좋았다.
이거, 이거 누가 먹을래?
아, 죽을 뻔했네, 씨.
Nice.
A 레이나 컷.
나이스.
어, 끌어치기 뭐야.
천천히, 천천히.
시원하, 시원. 까비.
야.
좋아, 가자.
아, 이 새끼 맞았다.
아군이 한 명
아, 뭔데?
와, 큰일 날 뻔.
나이스.
야, 죽을 뻔했다. 미안하다.
와, 이거를.
나이스, 고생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
와, 이씨, 야, 질 뻔했어. <laughs> 싫어요? Nice, 엠브이피 확실하잖아. 졌다. 야, 지지.